내년에 옮겨오는 경북도청과 함께 한국은행 경북본부도 안동으로 와야 한다는 주장이 국정감사에서 제기됐습니다. 지역별 정확한 통계를 위해서 한국은행 지역본부는 늘어나는게 좋다는 의견입니다. 이호영 기자입니다.
한국은행 대구경북본부 국정감사에서 행정청의 주 소재지가 이전하면 지역경제와 금융의 중추기관인 한국은행 지역본부도 함께 이전하는게 관례임이 강조됐습니다. 김광림 의원은 지난 1983년 경남도청 이전에 따라 한국은행도 창원으로 옮겨와 경남본부가 됐듯이 대구경북본부도 분리해서 안동으로 이전하는게 당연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경상북도 도청도 대구에서 안동으로 왔기 때문에 한은본부도 안동으로 오는 게 마땅하다고 봅니다.
특히 대구와 경북은 인구 밀도나 1인당 지역 총생산인 GRDP, 수출액, 농민수 등을 비교해 볼 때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합쳐서 평균을 내는 통계 방식은 맞지 않는다는 주장입니다. 무엇보다 지역경제 통계에 대한 인프라를 넓히기 위해서는 한국은행 본부수를 늘려야 한다고 지적됐습니다. 독일과 이탈리아는 광역지자체 수보다 중앙은행 지역본부 수가 3배, 프랑스는 6배까지 많아 지역경제 연구에 집중하고 있다며 우리도 지역본부를 늘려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17개 광역지자체에 16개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한은이 국민들에 대한 경제 통계를 늘려준다는 서비스를 높인다는 이런 차원에서 지역 본부 수를 늘려야 된다.
김 의원은 이와 함께 올해 예정된 하회마을 기념주화 발행에 있어서 2, 3만 원짜리 소액 은화 발행과 지역 현장 판매, 그리고 하회마을의 이동식 화폐박물관 운영 등도 제안했습니다. MBC 뉴스 이호영입니다.